안개 자욱한 아침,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 개로 하다 보니까.
익숙한 셀카봉에 마이크를 차는 부자농부. 오늘 오전 일정은 좀 색달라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아니 준비 다 됐죠? 지금부터 찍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유, 안녕하세요. 김정필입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시월 일일부터 가을 냄새가 풍신 나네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빌겠습니다. 열매가 결실 다 되고 뭐 이제 거의 색깔만 와서 익기만 하면은 이제 서서히 이제 익어갑니다. 이게 한꺼번에 많이 빨리 익는다. 이게 좋은 게 아닙니다. 워낙 이제 꼼꼼하시고 정확하신 분이라 이게 진짜 철두철미하게 제대로 익은 것만 지금 보내고 있어요.
구수한 입담으로 묘목 재배 이야기를 영상에 담고 있는데요. 지금 이건 왜 찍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사장님? 예, 예, 예. 예. 기술지도 겸 저기 너튜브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농사 짓는 방법하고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잘 익고 있구나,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우리 제 묘목을 홍보할 수 있는 거는 지금은 너튜브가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
부자농부 성공 비법 세 번째, 미디어를 통해 온라인 기술 지도 및 묘목을 홍보하라.
이때쯤에 요걸 치셔야 됩니다.
녹용신?
네, 농
녹.
부자농부만의 구수한 화법으로 재배 정보도 주고 궁금증도 해결해주며 소비자와 소통 중인데요.
예.
들어가 있는 게 있고, 일반 복숭아는 위에가 좀 열매가 크고 밑에는 좀 적어요, 열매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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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보시면 이렇게
작물마다 철마다 이슈가 되는 재배 정보로 소통하니 열혈 구독자도 꽤나 많다고 합니다.
제가 기술 지도를 했기 때문에 열매가 이제 이렇게 익어가고 있고 이렇게 열매가 크게 달렸다. 이거를 확실하게 우리 유튜브 고객하고 우리 이제 온라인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지만 오프라인으로도 내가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있지만 유튜브를 위해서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끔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좋은 세상 만나 영상으로 소비자와 소통도 하고 요령이 생길수록 재미가 쏠쏠하다고 합니다.
예. <laughs> 어쨌든 잘 나왔습니다. 저도 이걸 한 천평 재배를 직접 해요. 그러다 보니까 유튜브 촬영도 좋지만 저도 배우는 게 많아요. 기술 지도 할 때 현장에 맞게 조금씩 틀려져요, 현장. 그래서 아, 저렇게 하면은 저도 도움이 되겠지만 구독자들이 많으면 도움이 되잖아요. 송 대표님이 제대로 가고 있구나.
다 너무 커요. 이게 지금 너무 잘 키우셨어요.
발품으로 영상으로 뛰고 나는 부자농부 인정합니다.
예, 예.
안개가 걷히고 있는 오후, 부자농부 쉴 새도 없이 또 다른 농장에 들어섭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작업하시느라 바쁘시네. 예, 예.
아유, 기대가.
어, 지금 이제 탈각 작업하는 거네요?
네, 탈각 작업하고 있고요.
어, 예.
손으로 그냥 이렇게 해도 다 까져요.
예.
그래서 금방 잘 됩니다.
예. 아유, 이 신기술 아이디어 같아요. 이렇게 먼저 일 차적으로 이제 요렇게 까주시면은 이제 이 차적으로 이제 이쪽에 계신 분들이 이제 손으로 이렇게 까시네요.
네네.
네.
보아하니 이곳은 호두 농장 같은데 여긴 또 무슨 일로 오셨어요?
이제 한 십여 년 전에 포도나무 묘목을 이제 사가셨어요. 한 오천여 주를 사갔거든요. 지금 한 팔만 평에 이제 식재를 하셨어요. 뭐야, 어떻게 농사가 올해는 풍년이 됐나, 흉년이 됐나, 이제 인사도 드릴 겸 이제 방문했습니다.
십 년 전 호두 묘목을 판매한 농장까지 연을 이어가는 부자농부. 고객을 대하는 애정과 열정이 정말 대단합니다.
아유, 대단하네요. 지금 양이 엄청나네.
오랜 친분에 호두 농장 주인 곡간까지 활짝 열어 보여줍니다.
하고 올해는 농사를 너무나 잘 지셨네요. 열매들이 뭐 진짜 이건 뭐 내가 보기에는 이 정도 되면은 십팔 그램, 십구 그램 되겠네요.
처음에 이제 저희는 복숭아 농사를 짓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호두에 관심이 있어서 이제 근데 사실 호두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상태라서 많은 도움이 필요했었는데 이제 대표님을 만나가지고 이제 도움을 많이 받았죠. 지금 식재하고 보니까 이 호두가 품종이 너무 좋아갖고 수익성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아가는 상태입니다.
아, 그때는 뭐 저한테는 진짜 한 분한테 일억씩 판다는 거는 큰 행운이고 진짜 동아줄보다 더 센 줄이죠. 그때 당시에는. 이 농사는 잘 지셨네.
부자농부 농가 수익 총정리, 묘목 판매로 연매출 오억 원. 송원섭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총정리. 첫 번째, 묘목 생장에 맞는 영양분을 관주로 공급, 최고의 묘목을 키워라. 두 번째, 묘목 판매부터 생산까지 전 과정을 기술 지도하라. 세 번째, 미디어를 통해 온라인 기술 지도 및 묘목을 홍보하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앞으로도 육십 대, 칠십 대까지 제 건강이 허락이 된다면은 좋은 묘목을 계속 공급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우리 제 묘목을 갖다 식재하신 분들이 다 기쁘고 부자의 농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묘목을 파는 게 아니라 함께 키운다 생각하며 기쁨을 주고 싶다는 송원섭 부자농부. 그의 따뜻한 마음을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